이 차량은 이게 어디 어디 지역에서 멀리서 왔는데 어디서 작업을 했는지 이 작업 스타일이 이거 뭐야, 뭘 질질 나왔어. 다시 털고 닦아야 돼 이거. 이게 작업을 해오면은 업체마다 다 이게 손이 가냐 안 가냐 이게. 에? 에이. 아, 참말로. 여기도 가래. 여기도. 그 샌딩 다 쳐. 밑에 밑에. 뭐 위에랑 밑에. 아, 그거 안 갈았어. 수세미 안 쳤는 것 같아. 맨질맨질 하잖아. 치는 게 이거 이런 거 할 때도 말이야, 캠핑카를 네가 나중에 업체에다가 맡기지 않냐? 예, 족같은 업체가 있어. 씨발 작업 족도 못하고 돈만 받아 처먹는 업체들. 우리가 이게 작업을 하면은 도색하기 전이잖아. 그러니까 도색하기 전에 오는 작업을 봐야 돼. 그래야 그 업체가 외형이랑 내장 같은 데를 얼마나 꼼꼼하게 하네. 여봐, 너희 아까 너 동균이 이거 내가 잡으라고 했어 안 했어? 여, 여보, 여보, 네. 이거 까먹었지? 하나하나 다 체크하면은 다 걸려. 이. 여기 다 실리콘 쳐라 영민. 여기도 여기 칠 깨지는데 여기 필러 다 전부 다 여기까지 전부 다 칠하고. 영민아, 필러 그거 깨 이음매 부분 다 차해?
쉬운 게 없어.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일이든 쉬워 보이는데 쉬운 게 하나도 없어. 참. 야, 이것도 무진장 오래됐는데 이거. 예? 이 차도 무진장 오래됐어 이거. 이천사 년식인가? 깨끗하긴 하네. 이것도 캠핑카 만들 건데 이것저것 다 떼고 이제 여기다가 일 인승 캠핑카를 만들어야지. 일 인승. 참, 대한민국의 노란 차는 다 우리가 도색하는 것 같아. 대한민국 노란 차는 내가 다 도색하는 것 같아. 야, 무진장이 많이 와 진짜. 예, 안 열려. 아우, 험해. 이런 애들은 노란 차도 다 깨끗한 건 아니야. 이건 다 안에가 은색이네. 이것도 은색이고. 으이씨. 은색으로 해볼까?
은색이라면
아, 이 은색, 은색이, 은색이 실버 들어가는 게 베이스라 작업이 무지하게 힘들어.
짜고 안 하고.
예. 은색으로 안 하는 게 내 인생에 도움이 돼. <laughs> 아주 인생, 은색은 작업 자체가 힘들어. 흰색이 열 시간 걸리면 얘는 스무 시간 걸려. 외형은 얘, 제가 보다 얘가 조금 더 깨끗하네. 날 좋다. 가을이라. 캠핑 가서 술 처먹고 자기 딱 좋은 날이네. 저 밑에 보건소, 보건소에 카운티 아홉 대인가 있어요. 저 밑에.
보건소에 아까
예. 내가 명절 전에 공장 바빠질까봐 싹 다 내려놓은 거예요. 스타렉스가 여섯 대 있고 카운티가 여덟, 아홉 대인가 그래. 그 다음 달 중순까지 일이 꽉 찼어요. 그래서 기복이 형님 용병 불렀어. 오라고. 잘했죠? 왜? 충전시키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제 끝났지. 다 떨어졌지. 충전이 완충됐으니까. 이거 마무리 시약이 쳐야 그거, 그거 건들지 말고. 이거 빠다 바른데 마무리 손으로 찌. 시약이 쳐주라고요. 어우, 매연도 안 나오고 좋네. 잘 걸려요? 매연도 안 나오고 좋아. 형님 타고 다니니까? 우리 반장님 하나 줄까? 차? 캠핑카 만들어서? 어. 여친이 있어야지. <laughs> 혼자 살면서 맨날 혼자 타고 다니려고? 여친이 있어야 이걸 타고 다니는 거예요.
제 생겨.
음. 네, 기회가 되면 하나 만들자고요. 네, 많이 만들고 있으니까. 버스는 너무 크잖아. 네, 버스는 너무 커요. 저건 정비하는 비용도 비싸요.
뭐 엔진 좋은 걸 하나 만들어.
아, 진짜 가을 날씨 끝내주네. 아, 놀러 가기 딱 좋은 날이네. 가서 술 한잔 먹고 회 한 점 쓸어서 소주 한 잔씩 먹을 때가, 아우, 그렇게 해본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어.
여, 여섯, 여섯 명이 갔나, 우리? 여섯 명이 갔는데 사 킬로미터 났는데 흔적도 없이 살아.
아유, 일 인당 이 킬로그램씩은 먹어야 회 먹었다고 그러지.
아니, 남자 셋에 여자 셋 갔는데 조카딸 둘하고.
아이.